어디 긁노?
나이스.
어디 굴러? 어디 굴러? 야, 셋. 난 사면 막을 수 있다! 자, 오늘 리뷰해볼 무기는 바로 P90 노바. 와, 개이쁘다 이거. 애답 노바도 있네. 이렇게 두 개 써봐야겠다 오늘. 와, 지르겐인데 노바셋? 일단은 개인전에서 맛 한번 보자 이거. 아이, 기가 긁혀?
Revenge shot.
챙챙. <laughs> 아, 두 마리.
First kill. Double kill.
이게 P90이다 새끼야. 따라라라라라라.
Headshot.
그렇지. A구만 노려야겠다 이거. 뭔 씨 점프를 저기서 해? 임사고로? 저 미친놈. 아따, 더럽게 까보네.
Revenge shot.
호지를 언제까지 볼 거야 거기서. 어디 보니?
Double kill.
하나 둘 셋. 얍.
Mission clear.
좋고. 아, 또 센터 그만하라 황태자야. 이 차례 내가 봐줄게. 깨벽 봐준다고 했지 잡는다 말 안 했다. 어, 봐준다고 했다 난. 이거 둘인데? 라플이잖아 얘.
Mission clear.
아니 막혔나 이거? 이거 요즘 더럽게 안 올라와진다 이거. 야, 난 사면 막을 수 있다! 씨발 한 대만 막았으면 됐는데 저 다 막았으면 씨발 투각인데.
Team win.
개 아깝다. 아니 <laughs> 니가 왜 말이냐. <laughs> 웃긴 새끼네 저거. 난 2등이잖아. <laughs> 아니 아야 진짜 빵등이야. 돈 되는 새끼가 없어요 우리 팀.
아니 씨, 어깨 존나 놀래. 아, 저 있네. 아니, 아, 진짜 씨. 아, 울고 싶다 진짜. 사운드. 야, 이건 이기겠다. 이건 이겼다. 이건 이겼다. 아, 삐내리막 사운드 어디야? 1대1이야. 나이스. 어? 나이스. 아, 진짜 이거 졌으면 게임 껐다 이거. 삐패스 안 하고 우리? 짤방 먹었다. 짤방 먹었다. 형 와봐. 형보형 여기만 봐줘. 거기만 봐주면 돼. 나 이거 개구름 가는 것도 보고 있어. 계산 먹어놨어. 어디 긁노?
나이스.
어디 긁노?
계산 둘.
어디 긁노? 50발이다 이 새끼야. 설대 다운. 이번에 저랑 있었는데? 알갈? 물방 설대, 물방 설대, 설대. 설대 안에 있어. 나이스. 물방도 있는데 이거?
앞에 있다, 앞에 있다.
해볼래요?
무박죠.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포포포. 농설. 쇼빵설. 나이스. 삐롱포. 쇼빵 뭐야 이제. 뺑해보네 포지를. 야 있다 이 새끼야. 너희 팀에 브리핑 안 해주냐? 으아! 아. 너희 팀에 브리핑 안 해주냐?
나이스. 핵방 없어요.
뒤에 물방 있어요. 물방, 물방, 물방.
오케이. 네, 뒤로 갈게요.
챙챙. 아! 설마 데저트 나오는 거 아니겠지? 이탈리아만 하자. 이탈리아. 그렇지. 이탈리아는 쓰나가 낫겠지? 아, 터널 반샷.
뭔나 찌고 있어봐.
이빵빵 필.
삼거리 지원 가야겠다.
에? 죽어라. 하하하하. 볼링 선수. 어제 볼링 쳤지롱. 터널.
나이스.
좋고요.
사운드 들어줄게요. 해체 안해, 해체 안해, 해체 안해. 나이스.
가속 걸어버려요. 피스 하나 다운. 3초 전. 3, 2, 1, 수루로.
3, 2, 1. Let's get it. 오!
나이스.
개구롱
잘 자요.
삐비가 있지.
다운. 하나 더. 개구롱 둘, 개구롱 둘, 개구롱 둘, 개구롱 둘.
하나, 다운.
개구롱 하나 더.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아이고, 이거 개삼 둘에 베란다 스나. 지른다, 지른다, 앞에. 바로 앞. 나이스.
다음에 또 보자. 안녕.
세비지? 아, 내리막 P30. 스나 P30.
와, BBS 로고 뭐야?
비비비비비비비비. 3, 2, 1, 수루로.
우와!
뻔하잖아.
야, 진짜.
약간 제3의 눈이 있는데?
진짜 섹시하다, 섹시해, 그냥.
First kill.
설대 쪽에도 하나 있을 거예요.
뭐야, 티샷다.
아, 티시 갔다.
얘 P70.
그 해상도 어떻게 바꾸냐? 지금 바꿔도 되나 엔비디아로?
네, 엔비디아 돼요. 나이스!
웨이스나이다.
필수 없다. 필수 없다. 필수 없다.
빠바바바바바바.
Double kill.
아, 베란다 스나, 베란다 스나,
빠바바바바바.
Multi kill.
베란다 스나,
쓰러진다고?
베란다 스나였던 애.
빠바 빠바바바바바바.
베란다, 베란다. 나이스.
쓸어버렸어.
데모. 에롱, 에롱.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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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롱. 낙하, 낙하.
에롱 뛴다.
P60. A구 뛴다, A구 뛴다.
어쩔 건데 이제. 죽음이니. 죽어라.
와, 진짜 못됐다. 와.
<laughs>
역대가 있었다. 아, 대가 있었다. 야, 필. 민시 필. 민시 필. 필 다운, 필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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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다운.
나이스. 예, 호리코 왼쪽, 호리코 왼쪽, 호리코 왼쪽.
예, 삐롱. 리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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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꼬.
호호.
잘 죽어.
죽여줘, 죽여줘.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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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죽여줘, 죽여줘, 죽여줘.
빨방, 보스팅 좀.
얘 삐끗쳤던 애.
빨방 보스팅 좀, 여기.
총 줄게, 총 줄게, 그리고.
싼데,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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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진짜, 씨.
어, 그래?
나이스.
앵무 좀, 앵무 좀, 앵무 좀. 다 잡고 올게. 미장씨 보여줄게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아, 잠깐만, 저기, 여기, 여기.
야, 격자인, 아, 씨.